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교수님께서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하나 주시고 박수 하나 주시고.
JDC 부이사장 김열민입니다. 박지현 교수님도
참여한 어르신들의 한 분 한 분의 개인적인 늘 자신감 가지시고 자연의 반대로 가는 게 아닌가.
계신 참여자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음 일자리가 계속 이어지기 위해서는.
일자리라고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환경보전과 지역사회의 지속 발전 가능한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고 무엇보다도 과거에.
저희 서귀포 시민클럽은 지난 2023년.
너영 나영 복지 공동체 소속으로 인생 이모작을 믿고.
전년 대비 많이 증가한 실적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전년도에는 이에 60세 이상으로 구성된 일자리와 관리가 되는 일자리 추진율과 중도 포기율의 15,019리터를 수거를 했습니다. 이 수치는요, 전년 대비 약 절반 정도 줄어. 자, 이어 마지막 세 번째 이음 서포터즈 사업단입니다.
약 5년간 버리량을 수도관 파손으로 물이 계속.
상위 3개의 영상은.
올해도 참석할 수 저도 매우 보람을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느영나영 소속 이음서포터즈 김종임이라고 합니다. 이음서포터즈는 SNS를 통해서 이음 일자리 사업을 홍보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중장년 내일센터의 문자를 받고 일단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요. 당시 경력단절 여성으로서 새로운 일자리를 찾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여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환경생태보존팀과 아무래도 같이 일을 하면서 제주의 아름다움에 새롭게 눈을 뜬 것 같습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을 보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을 좀 하게 되었는데요. 자연스럽게 관련된 공부를 좀 하게 되었습니다. 환경 전문가 과정이라든지 또 그것을 바탕할 수 있는 사회복지라든지 준비되지 않은 저에게 많은 것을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 같습니다. 이음 일자리는 중장년층에게 무엇보다 일하는 즐거움에 대해서 가르쳐 준 것 같아요. 공동체의 주체로서 또는 선배 시민으로서 사회에 잘 이음될 수 있도록 JDC 이음 일자리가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서귀포 시니어클럽 이음일자리에 참여하게 된 문병식이라고 합니다. 지난 5개월 동안 화순 곶자왈 A조로서 충실히 사업을 수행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작년부터 해보면서 노인 일자리 창출도 물론 좋지만은 건강한 노인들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데에서 아주 보람 있지 않을까 해서 올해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많이 있었죠. 우선 몸이 건강해졌습니다. 매일 아침 8시에 나가서 쭉 모니터링하면서 걷고 좋은 고기 마시고 관광객들과 대화를 통해서 그 사람들의 만족도를 더 높여주면서 오히려 제가 행복을 느끼게 되고 또 마음이 건강해지고 머리도 건강해져요. 숲에 대한 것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검색도 해보고 숲 해설가도 돼보고 이런 면에서 몸과 마음과 정신이 맑아졌다고 볼 수 있죠. 고맙죠. 오히려 이 사업을 통해서 JDC 위상이 더 높아지지 않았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이 사업에 참여함으로써 주변에 JDC 하는 일이 많다는 것을 많이 홍보하게 되죠. 이런 분야나 JDC에서 큰 홍보가 되지 않았을까요?
JDC 이음일자리 사업에 참여한 제주 시니어클럽 부춘성입니다. 남원읍 한남리에 위치한 머차숲길에 방문한 단체 탐방객들에게 족욕 체험을 하는데요. 사전 준비라든가 족욕을 끝나고 난 다음에 사후 정리 그런 업무를 했었고, 그런 탐방객이 없었을 경우에는 그 탐방로에 버려진 쓰레기 줍다든가 아니면 교통 정리를 해왔고, 10월 달에 그 마을에서 메밀 축제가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주차 관리라든가 환경 정비 그런 사업을 했습니다. 토산 마을에 초콜릿 만드는 그런 체험이 있는데요. 사업에 참여해가지고 업무 보조를 하였습니다. 제가 작년에 퇴직을 해가지고 집안에만 있으니까 몸도 마음도 피폐해지고 마나님하고 갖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서로 불편해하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어디엔가 나감으로써 가정의 평화와 저희 몸과 마음이 건강을 위해서 사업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어디엔가 나갈 수 있다는 그런 목적이 있었고, 숲길이라든가 그런 쪽에 가면 청정한 피톤치드 공기를 맡으면서 걸으니까 건강도 챙기고 마음도 편해지고 아주 좋은 사업에 참여하게 돼가지고 저희 인생에 비록 5개월이지만 아주 뜻깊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워낙 잘해줘가지고 바랄 건 없지만 단 한 가지, 사업장을 제주 시내권에서 먼 데 위치하고 있어서 시내권도 다각적으로 발굴해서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고맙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